요즘처럼 휴가철이 가까워지면 병원 내부 일정도 분주해지고 컨텐츠나 광고를 잠시 멈춰야 하나 고민하시는 경우 많으시죠? 특히 이번 달 예약은 이미 다 찼는데 굳이 온라인 마케팅을 계속해야 하나요? 이렇게 물어보시는 원장님들 정말 많으세요. 하지만 이 시기에 컨텐츠를 멈추는 건 생각보다 더 큰 손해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. 검색량은 오히려 늘어나고 경쟁 병원은 마케팅을 강화하고 있기 때문입니다. 안녕하세요. 시월기획 대표 안동현입니다. 오늘은 휴가철 직전에 컨텐츠를 멈춘 병원이 왜 손해를 보게 되는가에 대해 실제 사례와 전략을 중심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. 먼저 첫 번째 이유는 환자들이 병원 정보를 가장 활발하게 검색하는 시점이 바로 여름 초입이란 점입니다. 유월 말부터 칠월 초 사이에는 휴가나 방학을 앞두고 시술, 수술을 고민하는 환자들이 많아지면서 여름철 더위로 인해 수술 부위가 덧나거나 주변 부위가 찝찝해지는 경우가 많아 평소보다 더욱 꼼꼼히 비교하고 병원 정보를 찾아보는 경향이 강해집니다. 그러나 이 시기에 병원이 온라인상에서 아무런 컨텐츠 없이 조용하다면 환자 입장에서는 자연스럽게 병원에 문제가 생긴 건가? 이제 인기가 없어졌나? 하는 의구심을 갖게 되고 이는 곧 다른 병원의 이탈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. 또한 블로그, 인스타그램, 유튜브 등 대부분의 플랫폼은 컨텐츠의 지속성을 기준으로 노출 우선순위를 정합니다. 즉, 꾸준히 올리다가 잠시 멈추면 그 이후 컨텐츠의 도달률 자체가 눈에 띄게 떨어집니다. 특히 네이버 블로그는 한 번 쉬면 다시 정상 노출로 돌아오는데 상당한 시간과 노력, 비용이 필요합니다. 컨텐츠를 잠시 멈췄다는 건 단순히 하나를 안 올린 게 아니라 그 이후의 전체 마케팅 흐름을 끊어버릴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. 한마디로 온라인상에서 잠시 멈춘 그 공백이 곧 브랜드 신뢰도 하락과 신규 유입 감소로 직결될 수 있는 시점인 거죠. 두 번째는 경쟁 병원들은 이 시기에 오히려 마케팅을 강화하고 있다는 점입니다. 검색 광고, 디스플레이 광고, 바이럴 컨텐츠까지 육, 칠월은 예산을 집중적으로 운영하는 시기입니다. 이 타이밍에 우리 병원이 컨텐츠도 광고도 모두 쉬고 있다면 검색 결과 에스엔에스, 블로그 어디서도 우리 병원은 보이지 않게 됩니다. 환자 입장에서는 최근 컨텐츠가 올라오고 활동이 활발한 병원에 더 신뢰를 느끼고 예약을 결정하게 되죠. 이때 원장님들이 자주 주시는 질문이 하나 있습니다. 우리 병원은 이미 예약이 꽉 차 있는데 굳이 마케팅을 더 해야 되나요? 맞는 말씀이에요. 당장 빈자리가 없으면 광고는 낭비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이때의 마케팅은 여름 휴가 시기에 예약만을 위한 게 아니라 다음 시즌 팔, 구월 환자 유입을 선점하기 위한 투자입니다. 그런데 이 시점에 컨텐츠와 광고를 끊어버리면 알고리즘이 계정을 비활성화 상태로 판단해버리면서 다음 시즌에 다시 마케팅을 재개해도 예전만큼 노출이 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럼 이렇게 바쁘고 정신없는 휴가철에도 어떻게 마케팅을 효율적으로 유지할 수 있을까요? 첫째, 블로그, 인스타그램, 유튜브 등등 모두 예약 발행 기능이 있습니다. 휴가 전에 컨텐츠를 미리 정리해두고 업로드 일정만 설정해 놓으면 휴가 중에는 꾸준히 컨텐츠가 나가는 것처럼 유지할 수 있어요. 특히 블로그의 경우 매일 아침 여덟 시 같은 고정된 시간에 발행되도록 해두면 일정한 노출 리듬을 유지할 수 있기 때문에 알고리즘 상에도 더욱 유리합니다. 둘째, 컨텐츠는 꼭 실시간으로 촬영, 작성하지 않아도 됩니다. 후기, 시술 사례, 상담, 큐 앤 에이, 시술 부위별 설명 등 기초자료만 미리 정해두면 컨텐츠 주제를 나눠서 다섯에서 여섯 편 이상 분할 제작하는 것도 충분히 가능합니다. 예를 들어 안면 윤곽 시술 사례 하나만 있어도 전후 비교 중심, 회복 과정 중심, 시술 시 주의사항, 고객 후기 이렇게 시리즈를 만들 수 있거든요. 다만 컨텐츠의 수보다는 구성의 다양성이 더 중요하다는 점도 기억해 주시면 좋아요. 셋째, 만약 내부 인력이 너무 부족해서 마케팅이 어려운 상황이라면 저희 시월기획과 함께 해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. 특히 휴가철처럼 한시적으로 컨텐츠 공백이 생길 수 있는 시기에는 상시 대행이 아닌 시즌 단위의 전략적 운영도 충분히 효과적입니다. 온라인 마케팅은 멈추지 않는 흐름 자체가 전략입니다. 특히 시기별 수요 변화가 가장 큰 병원 업계에선 휴가철 직전이 가장 중요한 골든타임이란 사실 꼭 기억해주세요. 정리를 해보자면 휴가철 직전은 병원 온라인 마케팅에서 절대 널널하지 않은 시기입니다. 예약이 꽉 찼더라도 환자들은 지금 병원을 검색하고 다음 달을 예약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시점에 콘텐츠와 광고가 동시에 멈추면 병원이 자발적으로 유입을 포기한 셈이 되는 거죠. 온라인 마케팅은 오늘 검색한 환자가 다음 달 예약을 결정하게 만드는 그 시작점이라는 걸 꼭 기억해주세요. 이번 휴가철 병원마다 상황은 다르겠지만 마케팅의 흐름만큼은 끊기지 않도록 현명하게 준비하실 수 있길 응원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시월기획 대표 안동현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